지난 이야기. 르바 사모기는 안다는 나에게 ASMR을 선사해주고 이후 액트 2에서도 순조롭게 수많은 악마들에게 ASMR을 들려주었다가 폭발적인 인기를 버티지 못하고 유튜브 영상은 뚝배기가 깨지고 액트 3 약탈자 밀림을 찾아 모험을 떠나는데.
가자 다시. 이제 거미 동굴 깼고 거미 동굴 순조롭게 깼습니다. <laughs> 아직 살아. 맨날 내 방에 올 때마다 하는 말이 아직 살아있다냐. 다들 들어올 때마다 아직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야, 약탈자 밀림 웬열 기 개잘 찾는데? 조심해야 돼.
넌 못 지나간다.
와, 이거 용병 홀프 개좋다.
맛있다.
안 가요. 지금 안일 한 척 하는 거야. 안일 한 척. 근데 이 게임은 가더라고. 내가 방심하면 가더라고. 나이트도 상작강. 어? 미쳐. 야, 나 왜 이렇게 기 잘 찾아 오늘? 이거 운수 좋은 날 아니겠지? 운이 좀 따르는데?
르네님 팬이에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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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많아, 많아. 잠시만요, 선생님. 아. 아니, 약탈자 빌린 겨우 찾았더니 말을 바로 보내. 아니, 근데 괜찮아. 누구는 디아블로 반 정도 까놨는데 리방도 시키더라고. 어제 잊지 않아. 발견! 약탈자 밀림 바로 발견. 레벨업. 어? 야, 잠깐만. 시폭맨인데? 깜짝이야. 어우씨. 여러분. 멋있다. 멋있어. 댐감 높여봐야 그냥 죽는다니까, 진짜로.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엄마야, 뭐야, 나 뭐했어, 미스. 나 뭐했어? <laughs> 정신 차려. 오야. <laughs> 이렇게 보낼 뻔했다고?
르네님 또 해주세요.
야, 미친놈들. 저리 가, 제발. 일단 여기 왔습니다. 뇌 먹었어. 뇌 get. 하브크라스트 등장. 그리고 상자깡 좀 하자. 상자깡. 여기 상자깡이 성지다. 다 까, 다 까. 그냥 다 까. 이오르! 다음 빵. 제발. 제발. 있을 것 같아. 스판. 어? 미션 성공.
상자 매천 영향 받아요.
상자 매찬 영향 받아? 가자. 그렇잖아.
오케이.
나, 어? 어? 너무
문이 열리네요.
영롱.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나 뭐 했어 또 이거.
상자깡 하는 게 왜 이렇게 많냐고요. 그야 2시간 동안 상자깡만 했으니까 당연히
일단 라메센의 책부터 해야죠. 여기도 상자가 많거든요. 여기도 다 까.
소리칩니다.
가는 길엔 다 까. 폐허의 사단. 스래셔 여기서 나와요? 저기 있다. 무서워.
쉽네. 그 다음에 또 상자 깡이 여기가 괜찮거든요. 원래 여기서 상자 깔아오는 데기 때문에 헬에서는. 19 amulet 나왔다. 미쳤다. 마력 22에 개 좋은 거 나왔다. 여러분 마라 나왔어요.
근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본격 사기 방송.
하수도 합니다. 이제 시폭맨 나오면 무조건 TT야. 와! 만나자마자 왔어. 제발 오지마. 제발 오지마. 엄마. 쫄아야지. 내가 이러다 몇 번 죽었습니까? 뭐야 방금 봤지? 방금 봤지? 시폭맨한테 피 날라간 거 봤어요? 어후. 에메랄드. 아주 재밌습니다. 가자. 왠지 개 쉽게 깰 것 같은데? 아니 아무도 없어. 문 밖에 아무도 없고 다 안에 있네? 한 명만 와봐. 다 쫄아가지고 아무도 안 나와. 와, 히드라 뽑는 거. 그래, 내가 간다. <laughs> 무서워. 너 좀 세더라. 도착. 시폭맨 오자마자 시폭맨이에요. 미쳤나봐. 시폭맨들 미쳤나봐. 와, 시폭맨들. 이거 ESC 누르고 있어야겠다. 미쳤나봐, 아, 미쳤나봐.
A few moments later.
여기다. 2층 도착. 여기는 시폭맨 없나?
아니요, 뚱인데요.
있네. 씨, 말하기가 무섭게. 우와! 몇 명이야? 뭘 돌려요? 아니야, 선생님. 잘못했어요. 다 온 거 같은데. 메피는 얘네보다 쉬울 것 같은데. 제발 나와라. 3층. 네? 10분간 걸어다니기라고요? 선생님.
해제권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노멀이네. 해제.
2,000 years later.
이 위에가 맞습니다. 이 위에가 확실합니다. 맞다, 여기다. 가자. 죽었다, 메피스토 너는. 가자. 한 발 늦어도 임마. 일로와. 족밥인데? 할만한데? 괜히 쫄았네?
10분 타이머에 비가 가려요 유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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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매찬 228. 제발. 메쉬 벨트? 나쁘지 않다. 탈벨트! 매찬 벨트 나왔다. 이제부터는 골드랩 아니다. 이제부터는 짭벨트 아니고 진짜 <laughs> 매찬 벨트다.
아주 좋아.
238.